영어 끝났는데요.
오늘 끝까지 봐.
별이야, 왜? 동생 창피해?
아, 엄마 부끄러워. 저 딸 갖고 노는. 부끄럽다냐? <laughs> 앉으세요. 예, 둘이. 자, 앉으시고요. 별이 드시고, 옹심이도 드시고, 별이 큰 거. 언니니까 큰 거 먹어요. 옹심이 앉아? 그렇지. 별이 큰 거. 옹심이 조금. 별이 큰 거. 옹심이 조금. 옹심이 앉아야지. 그렇지. 자, 별이 큰 거. 옹심이. 자, 마지막이에요. 어.
<laughs>
옹심이 먹어.
왜, 왜?
언니 왜 울어?
별이 왜? 왜 울어? 왜? 왜? 동생 표정 봐, 별이야.
왜 그러냐냥?
배고파. 별이 오늘 많이 먹었는데? 별이. 배고파? 왜? 왜? 별이 얘기해봐. 뭐? 뭐 원해, 별이? 왜? 왜 그래? 뭐 때문에 그래? 어. 왜? 응. 여길 쳐다봐? 아무것도 없는데? 응. 왜, 왜? 왜? 뭐가 있- 아무것도 없는데? 응. 왜? 별이 왜? 왜? 응. 뭐? 까까. 까까 먹고 싶어요.
까까 먹고 싶어. 많이 먹었는데 우리 별이 또 까까 먹고 싶어? 까까가 또 먹고 싶어? 끊임없이? 알았어. 근데 별이 요새 많이 먹어서 살이 조금 쪘는데 괜찮겠어? 괜찮겠어? 알았어. 조금만 먹는 거야. 아이고, 또 동생이 왔네? 동생이 또 자다 말고 왔어. 까까 쓰는 소리. <laughs> 응, 별이. 조금만 먹는 거야, 알았지? 먹어, 별이. 응. 옹심이도 앉아. 앉아. 옳지. 옹심이도 먹어. 응. 울지 마. 아우, 그만. 아이고, 정말. 요 녀석들아. 응. 응, 옹심이 앉아. 언니 거 뺏지 마. 응. 옳지. 그만. 끝. 영업 끝. 영업 끝났어요. 문 닫았어요. 그래, 이제 산책 가자. 밤 산책. 끝. 끝났어요. 영업 끝났어요. 영업 끝났는데요. <laughs> 왜요? 영업 끝났는데요? 가세요. <laughs> 뭐 그렇게 이쁘게 쳐다봐요? 끝났어요, 영업. <laughs> 문 닫았어요. 내일 또 오세요. 안녕히 가세요.